안녕하세요. 김성엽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LabX 카페에 대해서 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LabX 카페는 원래 이제 엠에프씨만 다루는 게 아니고요. 다양한, 다양한 이제 프로그래밍 기술을 다루는 카페로 이제 만들어지긴 했는데, 현재는 그 LxMFC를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어, LabX, 카, LabX 카페에서 제공하는 엘엑스엠에프씨는요, 어, 엠에프씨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들이 어, 좀 더 편하고 더 엠에프씨를 잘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라이브러리가 엠에프, 어, LxMFC 라이브러리고요. 어, 엠에프씨를 몰라도 프로그래밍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개념의 라이브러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편하고 더 잘 쓸 수 있게, 그러니까 엠에프씨를 더 잘 쓸 수 있게 지원하는 라이브러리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LabX 카페는 현재 거의 대부분이 이제 LxMFC 자료로 채워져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처음 이제 가입하고 보시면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서 좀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손님으로 들어오거나 가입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이렇게 비어 있는 것처럼 나오고, 실제로는 이렇게 눌러 보시면 데이터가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저기 갤러리 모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보이는 거예요. 동영상 강좌는 이게 모든 전체 공개로 되어 있어서 보이는 거고요. 얘는 지금 전체 공개가 아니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 그 자유 게시판에다가 간단하게 이제 인사 남겨주시면 제가 승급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일 차 승급만 하더라도 이 부분이 다 열리면서 보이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로그인을 간단하게 해보면, 예, 로그인을 하고 나면요. 로그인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보시, 아이고. 예, 요렇게 보일 겁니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 예제는 기본 등급에서 볼 수 있는 거고요. 응용 예제는 그보다 한 등급 높으신 분들이 이제 볼 수 있는 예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아니고요. 이 동영상 강좌에 있는 것들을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 보면 공지에다가 목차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처음부터 쭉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이걸 보실 때 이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엠에프씨를 모르면 이걸 어차피 못 씁니다. 그러니까 엘엑스엠에프씨는 엠에프씨를 몰라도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엠에프씨를 안다는 가정하에 더 편하고 더 잘 쓸 수 있도록 지원하는 라이브러리니까 당연히 엠에프씨에 대한 기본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엠에프씨를 한 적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여기 LabX를 먼저 할 게 아니라 제가 운영하는 카페 중에서 엠에프씨를 다루는 카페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스레드라는 카페가 있고요. 이 마이스레드 카페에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비원, 비투, 엘원, 엘투 여기 네 개의 기본 엠에프씨 자료가 있는데, 이 정도는 먼저 보고 어, 엠에프씨에 대한 개념을 잡은 다음에 어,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마이스레드하고 LabX가 연동이 되는 카페라서요. 이쪽에 승급이 되면 이쪽도 자동으로 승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 가입을 안 했다고 하더라도 LabX는 기본적으로 어, 기본 레벨 있죠. 그러니까 입문자 레벨은 그냥 열어드리니까 인사만 하면 열어드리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동영상 강좌를 다 보시고 이 기본 예제에 있는 내용도 괜찮은 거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런 예제들 보시면서 추가로 더 공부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예제는 점점 더 많이 쌓일 테니까 요거 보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기본 예제는 그 동영상 강좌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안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동영상 강좌에 있는 건 거의, 거의가 아니죠. 다 동영상 강좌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그래서 다양한 예제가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응용 예제 보시면 이런 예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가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응용 예제 보시면 이제 이런 요런, 요런 식의 유아이를 만들 수도 있다. 뭐 LabX 사실 엠에프씨로도 충분히 만들죠. 근데 입문자들은 못 만드는 경우가 있으니까 제가 어, LabX로 이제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한 거고요. 이렇게 요런 유아이도 엠에프씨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엠에프씨는 이런 유아이를 못 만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말이 안 되는 이야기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예제들도 많고요. 어, 재밌는 예제 많습니다. 뭐 이런 그리드 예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조그 셔틀 그 컨트롤을 LabX가 제공합니다. 요 밑에 있는 요 동그란 거 있죠. 마우스로 조그 돌리는 요게 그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컨트롤이에요. 그러니까 엠에프씨가 제공하는 게 아니고요. 그 저희가 엘엑스엠에프씨에서 제가 추가로 만들어 놓은 컨트롤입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을 통해서 이제 이런 효과나 이런 것들도 예, 쓸 수 있다고 이렇게 예제 소스랑 함께 제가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고 이제 요런 거 관련된 유아이를 만드실 분들은 이렇게 만들면 조금 더 예, 재밌게 만들 수 있겠죠. 다 만드시려면 힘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뭐 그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예제 많습니다. 투명하는 것도 있고, 어, 소켓 프로그래밍 하는 것도 있고, 광의실 관리 프로그램도 있고 뭐 많아요. 최근에 그 네트워크는 제가 기본 동영상 강좌 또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요거 보시면 이게 그, 이게 뭐냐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서버하고 클라이언트가 붙으면, 클라이언트가 붙으면 이제 클라이언트 화면을 이렇게 작게 보여주고 이제 뭐 이렇게 관리하고 누가 붙어 있고 누가 이제 뭐 무슨 화면을 보고 있다 이런 것들을 서버 측에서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간단한 예제거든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직 등급이 안 돼서 못 보는 거지 자료는 일단 <laughs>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자료는 점점 더 늘어날 거고요. 이제 그 일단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야지 제가 더 자료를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LabX 아직 만든 지 얼마 안 됐고 이게 라이브러리고 엠에프씨를 알아야 쓸 수 있다 보니까 아직 이제 어, 회원수가 많지 않아서 제가 요 숫자를 보니까 자료 보는 걸 보면서 맞춰가면서 지금 자료를 올리고 있는 중이라 조금 예, 자료 양이 조금 적습니다. 그러니까 마이스레드나 미가공 카페가 자료는 훨씬 더 많아요. 많고 거기는 이제 기본 소스로 다 돼 있고, 이제 LabX를 만든 이유는 대부분 이제 뭐 마이스레드나 미가공 카페 같은 데서 공부를 해서 직접 만드시면 너무 좋죠. 근데 다 그러잖아요. 뭐 실력이 부족한데 소스가 있다고 해서 그걸 다 구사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부족하고 실력도 부족하니까, 부족한데 막 해야 될 일은 많고 이러면 뭐 방법이 없잖아요. 사실 해결책이 없죠. 그냥 알아서 공부하세요. 시간 투자해서 공부하세요. 제가 백날 이야기해도 어차피 시간이 부족하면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리고자 그 마이스레드나 미가공에 있는 예제들 중에서 기본 소스들 제가 공개한 것들을 다 라이브러리로 만들어서 좀 wrapping을 더 강하게 해가지고 어, 귀찮은 작업들, 그러니까 좀 어려워서 이해를 지금 당장 안 해도 쓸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제가 클래스 라이브러리로 만들어서 다 숨겨놨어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까처럼 이렇게 뭐 jog를 내가 써야 되는 상황이다. 근데 jog를 만들어 못 만든다. 소스가 있어요. 제공을 제가 jog 예제도 있습니다. 근데 어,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 만들어라. 근데 못 만들거든요, 현실적으로. 그러면 누구한테 만들어 달라고 한다고 뭐 만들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컨트롤들을 제가 이제 고객들 피드, 그러니까 고객, 그러니까 저희 회원님들 피드백을 받아서 아, 그런 거 하나 만들, 만들어서 이렇게 공개를 제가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라이브러리 안에 지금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제공하는 LxMFC가 제공하는 어, 그 기능을 사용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거 그냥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자, 그런 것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그죠? 현실적으로 당신이 다 알아서 해. 다 알아서 할 수 있으면 좋죠. 근데 못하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리고 시간도 부족하고, 그런 경우에 못하는 것보다는 LabX의 힘을 빌려서, 그죠? LxMFC 힘을 빌려서 만들어서 일단 어, 제공을 하고, 공부를 또 시간을 벌어서 그 시간을 투자해서 계속 공부, 마이스레드나 미가공에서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서 나머지 이제 LabX가 제공하는, LxMFC가 제공하는 그런 기능들을 자기가 하나씩 자기 걸로 대체해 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가 다 만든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자기가 실력이 없는데 다 만들겠다? 그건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개발자가 성공하려면 결국은 자기의 현재 수준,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어디까지 할 수 있고 어디는 못하니까 못하는 건 도움을 받아야 돼요. 뭐 현실적으로 안 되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LabX 도움을 좀 받아서 어, 현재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해서 차근차근 LabX가 제공하는 것을 여러분들 걸로 이렇게 막 만들어서 대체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건 뭐 마이스레드 카페, 사실 여기 있는 많은 그 라이브러리에 있는 내용이 이 마이스레드 카페나 제가 운영하는 미가공 카페에 거의 다 있거든요. 다 있으니까 거기 있는 것들 이제 하나씩 공부하면서 이제 이 개념을 이해하면 LabX에서 제공했던 거 하나씩 이제 대체하시면서 예, 공부하시면 예, 이렇게 다 자기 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엠에프씨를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럼 무턱대고 LabX에 오시면 안 되고요. 어, 마이스레드에서 공부를 먼저 좀 하시고 일정 기간 이제 공부를 하신 다음에 이제 그 기본적인 개념을 갖고 이제 여기 LabX 오시면 좀 더 편하게 그리고 좀 다양하게 좀 응용된 효과를 가지고 예, 사용할 수, 그러니까 뭐 좀 재밌게 예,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으니까 여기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LabX 라이브러리, 아, LxMFC 라이브러리가 처음에는 유료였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좀 더 여러 가지 이제 피드백을 받고 하다가 이제 회사에서 좀 편하게 쓸 수 있도록 그냥 다 무료로, 그러니까 회사든 개인이든 다 무료로 쓸 수 있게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특별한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뭐 제한을 걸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후원 기반으로 지금 바뀌, 다 바뀌었기 때문에 정책이 LabX가 그냥 회사에서 쓰시거나 뭐 개인이 쓰시거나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쓰시면 돼요. 회사에서도 쓰시면 되니까 어, 회사에서 급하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기능 구현을 하는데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면 일단은 LabX 써서 만드셔서 시간을 버세요. 그리고 차근차근 대체해 나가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LabX 쓴다고 해서 돈이 더 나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 그런데 굳이 안 쓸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써보시고 예, 시간을 보세요. 그리고 그 시간을 이제 아껴서 마이스레드나 미가공에서 엠에프씨 공부를 더 하셔서 예, 더, 예, 다, 더 실력 좋은 개발자가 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다 해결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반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실력이 없으면서 라이브러리에 반감을 가지면 최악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 못하는 거죠. 그냥 포기해야 되는 거죠. 그냥 그러시면 안 되고요. 어, 라이브러리는 현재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요소고, 특별하게 제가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가져다가 쓰시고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본인들 걸로 대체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LabX에 와서 바-, 부담, 어, 반감 가지지 마시고요. 제가 좋은 의도로 제공하는 카페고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잘 쓰시고, 그리고 쓰시다가 이제 뭐 문제 있거나 아니면 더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피드백 주시면 제가, 어, 수용 가능한, 뭐 다 해드리겠다는 말 못하고요. 제가 시간이 되고 수용할 수 있는 내용이라면 제가 다 추가를 하는 편이거든요. 많이 추가하려는 편이기 때문에 피드백 주시면 거기에 대응해서 제가 시간, 제 힘는 다, 힘 닿는 데까지 예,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번 꼭 이 LabX에서 이 응용 예제를 볼 수 있는 등급까지 예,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예.